제가 어, 이건 뭐 제가 정답이라고 얘기하기는 어려운데요.
네.
음, 좀 일찍 올 초쯤이나 이쯤이나 아니면 작년쯤 한번 이런 전화 문의를 했으면 어땠을까. 이게 왜냐면은 우리 시청자분님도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예.
어, 생각에 아 이제 뭐 어느 정도는 모를 만큼 올랐는 게 아니냐라는 느낌이 들지요.
네.
그러면 구입하는 사람도 똑같이 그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구입하는 사람은 쉽게 구입하려고 안 하겠죠.
예.
그래서 항상 매도 타이밍, 파는 타이밍은 어, 누구나 다 야 이제는 너무 많이 올랐어 하기 직전에, 그 전에 파는 거예요.
음.
이해 가시죠?
네.
네, 그래서 매도 타이밍이 조금, 조금 늦었지 않냐. 그러나 운이 좋으면 팔릴 수도 있겠다. 매도를 할 거냐 말 거냐. 이게 무조건 매도가 맞다. 왜 매도가 맞냐면은 우리가 지금 우리나라에 혼자 사는 사람, 둘 사는 사람, 이걸 우리가 일, 이인 가구라고 그러거든요.
네.
일, 이인 가구가 지금 대충 한 육십오 퍼센트 정도 돼요. 자, 육십오 퍼센트인데 이게 향후에 한 칠십오 퍼센트 이상이 될 것이라는 거는 이거는 뭐 거의 누구나 다 거의 확정적으로 생각해 볼 수 있는 내용이에요.
네.
자, 그러면은 이 내용을 딱 보면은 우리 사회에 큰 집이 필요해요? 작은 집이 필요해요?
작은 집으로 가야 되겠죠.
그렇죠. 우리 사회가 그렇게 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하나도 그렇고 다른 데도 그렇고 대형보다 소형이 인기가 있는 거예요. 이해가시죠?
네.
그런데 이제 우리 시청자분님은 대형을 갖고 계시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거는 살기는 거주하기는 좋지만 투자 가치로 보면은 재미가 없는 거예요.
음.
그리고 그 하나 바로 건너편에 그거 보면은 두산 아파트 있잖아요.
네네.
거기도 육십 평대가 대형이 있어요.
네.
거기도. 그거 가격 한번 봐보세요. 형편없죠. 살 사람도 없고 똑같은 거예요.
네 네.
그러니까 투자로만 보면은 이런 대형은 소형보다 못한 거기 때문에 파는 거예요.
네. 네.
그다음에 팔고 나서 또 더군다나 뭐 식구가 적다고 하니 조금 줄이고 나머지를 또 투자를 했, 하면 좋겠다. 너무나 좋은 얘기죠. 예, 그렇게 가는 게 맞아요. 그렇게 가십시오. 예, 그렇게 가는 게 맞고 이걸 붙잡고 있다고 해서 어, 더 나은 미래를 꿈꾸기는 어려워요.
네. 네.
왜냐하면 항상 투자라고 하는 거는 투자라고 하는 거는 본인이 하지만 우리나라 전체 사람들이 다 투자자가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럼 이 전체 사람들이 만약에 이 정도의, 혹시 방송 보고 계시죠?
음. 네네.
이 정도의 수익률을 내고 있다면 내가 이 정도 수익률 내고 있으면 나는 잘하는 게 아니에요. 그냥 보통이에요. 백 명 중에 오십 등이란 얘기예요. 근데 이렇게 가고 있으면 나는 지금 잘하고 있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투자가 됐든 돈이 됐든 나는 한 달에 오천만 원 벌으면 많이 번다, 오백만 원 벌면 많이 번다 이런 식으로 얘기하면 안 되고 우리 사회 전체 평균보다 얼마나 더 많이, 더 다른 사람보다 비교했을 때 얼마나 더 잘 갈 수 있느냐. 그것이 항상 투자의 기본 마인드가 머릿속에 서 있어야 돼요.
음.
그런데 다른 사람이 이렇게 가고 있을 때 내가 만약에 이렇게 간다면은요.
네.
나는 계속해서 다른 사람에 비해서 평상시 사는 건 못 느끼는데 세월 지나놓고 보면은 내가 더 가난해져 있는 거예요.
네.
그래서 돈으로 갖고 있으면 절대 안 된다는 것이고 투자라고 하는 거는 해야 될 시기 하고 하지 말아야 될 시기 안 하고 이게 아니라 그 시기마다 투자해야 되는 상품들은 달라지는 거지만 꾸준하게 평생을 두고 투자를 가까이 해야 되는 것이에요.
음. 네. 음. 음.
그 마인드를 가지고 있어야 돼요. 항상.
네.
집 하나 사면 끝, 이게 아니에요. 그래서 이 문제는 어쨌든 투자를 보면 한지는 파는 것이 맞고 팔고 나서 사이즈 줄이고 다시 남는 거 투자하는 거는 무조건 잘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네.
네, 그렇게 설명드릴게요.
네.